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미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새로운 상품을 들고 나왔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 딱 보시면 아시겠죠? 두 가지예요. 네, 크림과 오일 상품인데요. 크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까지 봤던 크림 중에 이렇게까지 큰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이게 크림이야? 할 정도로, 네, 제가 주위에 어떤 거를 비교를 할까 해봤는데요. 요거하고 비교하면 좀 크기가 보이실까요? 이게 집에서 많이 사용하는 두루마리 휴지예요. 그 두루마리 휴지하고 거의 맞먹는 사이즈거든요. 그러면 대충 이게 크림이 크구나 라는 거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비교가 되죠, 여러분? 요 정도 사이즈거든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크림은 40g에서 50g, 아주 큰 것도 100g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 상품 무려 용량이 500ml입니다. 500ml? 하고 놀랄 수 있는데요. 그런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임산부들 같은 경우에 튼살 크림이라는 걸 사용을 하잖아요. 아시죠? 저도 아이를 셋씩이나 낳는 동안 튼살 크림을 사용을 했었습니다. 대부분은 요 정도 크기에, 한 병 정도 크기의 튜브에 들어있는 한 200g 정도 되는 그런 걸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사실 이 배가 많이 터요. 저는 다행히도 아이 셋을 낳는 동안에 배가 튼 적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튼살크림 200g 가지고 거의 그냥 뭐 몇 달을 버틸 정도로 많이 바르지 않았는데요. 요즘엔 워낙에 아이들을 또 하나 둘만 낳다 보니까 엄마들이 이 몸매에도 신경을 쓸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아이를 낳고 나서 내 몸매가 망가지면 정말 슬프거든요. <laughs> 저도 아이를 낳고 나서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그게 다시 빠지면서 쭈글쭈글해지니까 보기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살을 뺄 때도 그냥 빼지 않고 이 피부 탄력을 생각하면서 살을 빼게 되는데요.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 크림만 사용을 해서도 피부 트는 것들을 좀 방지를 해줄 수 있다 라고 한다면 사용을 하시겠어요? 안 하시겠어요? 당연히 하시겠죠. 이 제품이 그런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그럼 임산부만 쓰는 건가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한 가지 기능이, 그런 기능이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제품은 퓨얼이라는 회사에서 만들었고요. 마크베리어 타이트닝 크림이라고 되어 있어요. 정식 명칭이. 그리고 이 제품이 이제 오일 제품인데요. 요렇게 빨간 통, 안에 들어있는 건 하얀색이에요. 네, 그런데 빨간색이 너무 예쁘잖아요. 원래 이 상품을 만들 때 일화가 있습니다. 이 제품을 만든 대표님께서 오랫동안 저하고 알고 지내는 지인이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 상품의 기획 단계에서부터 제가 옆에서 봐왔거든요. 너무너무 힘들게 만들었고, 사실은 이 상품을 일본으로 수출을 하려고 준비를 다 하고 있었는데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일본에 있는 편집샵에서 오픈을 하려고 준비를 다 하고 있었는데요. 안타깝게도 코로나 때문에 일본으로 건너가지도 못하고 이렇게 국내에서 판매를 하게 됐어요. 물론 말레이시아 쪽에서도 지금 판매를 하고 싶다라는 요청이 들어온 상태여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에게 먼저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이 상품은 국내의 피트니스 센터에도 들어가 있는데요. 이유가 있어요. tightening이라는 명칭이 들어간 데에는 다 이유가 있겠죠. 사실 이 상품을 처음 기획하실 때는 대표님께서 임산부용 튼살 크림으로 만들자라고 기획을 하셨는데, 생각해보니까 요즘엔 아이도 많이 안 낳고 그리고 워낙에 임산부들이 똑똑하기 때문에 요즘에는 피부관리를 다 하면서 그렇게 임신기간을 유지를 하고 아이를 다 낳고 나서도 진짜 피부관리나 아니면 몸매 관리들을 잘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굳이 튼살 크림을 그렇게 많이 쓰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방향을 조금 틀어볼까 했던 거가 전신 마사지 크림으로 만들게 됐습니다. 전신이라고 하면 어디? <laughs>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사용이 가능한 크림이에요. 그래서 용량이 커요, 여러분. 그리고 남녀노소 누구나 다 사용이 가능하세요. 남녀노소라면 애들도 발라요? 그렇죠. 아이부터 어른까지 남자 여자를 가리지 않고 다 사용을 할 수 있는 상품이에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 가을 겨울 되면 막 각질 일어나고 이런데 막 거칠어지고, 아 엄마 나 여기 쓰라려요 이러는 애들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막 다치기도 하고 이러잖아요, 아이들이. 그런데 그런 아이들한테 사실 바를 수 있는 거 뭐 베이비용으로 나온 걸 바를 수도 없고, 물론 아주 어린 아이들은 베이비용을 사용을 합니다. 하지만 저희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고학년에서 중학생이거든요. 그러면 정말 딱 바를 만한 주니어용이 없어요, 거의. 그래서 이런 제품이 있으면 정말 좋죠. 그리고 저는 아들만 셋이거든요. 남자애들 같은 경우에는 뭘 잘 안 발라요. 귀찮아서. 그런데 이 제품 자체는 사실 사이즈가 이렇게 크지만 저희가 이 상품 덜어서 쓰실 수 있도록 조그마한 통도 드립니다. 그래서 가지고 다니면서 발라도 되고 여행용으로 해서 갖고 다녀도 되고요. 이 상품 제가 살짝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얼마나 꽉 차 있냐면요. 이것 보세요. 자, 통이 이만해요. 통이 이런데 여기까지 꽉 찼어요. 뚜껑 열자마자. 저 이런 클레임 많이 받아봤습니다. 크림을 받았어요. 누가 떠서 썼어요? 왜 안에가 푹 파져 있어? 여기 하나도 없어요. 이런 분들 되게 많은데요. 사실 이 크림은 통에다 넣고 진공으로 압축을 하기 때문에 이 안에 구멍이 퐁퐁퐁퐁 파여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이동 중에 막 흔들리고 보관 중에 막 흔들리고, 그러면 이 공기들이 다 빠져나갈 거 아니에요. 그리고 가운데가 푹 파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새 화장품 크림을 샀는데 딱 열어보니까 안에가 푹 파여 있어? 누가 사용한 게 아니에요. 그거는 공기 압축으로 해가지고 기계가 넣잖아요. 아시다시피 공장에서 기계가 넣기 때문에 중간중간 공기가 들어가 있는 게 빠지면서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 뭐 <laughs> 절반 다 들어있어 막 이러면서 클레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그거는 크림에 대한 기본 상식이 없으신 거예요, <laughs> 여러분. 그러니까 어디 가서 그런 얘기 하시면 큰일 나요. 아셨죠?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그런 말을 할 필요가 없어요. 왜? 위에까지 꽉 차 있어서 얘가 공기가 빠져봐야 뭐 얼마나 빠지겠어. 그리고 중요한 거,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제가 지금 뭐였을까요, 여러분? 어? 안 떨어지네? 되게 단단해요. 제형이 아주 단단하기 때문에 후루룩 후루룩 그냥 막 떨어져 나가는 그런 게 아니에요. 영양크림 같은 경우에 대부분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똑똑똑똑똑 이 정도는 아니어도 살짝 맺혀서 이렇게 떨어져요. 왜냐면 영양크림도 단단하게 만들지 않는 것들이 많거든요. 영양크림 중에서 좀 단단한 제형인 것들은 사실 한방 화장품들이 많이 단단한 제형이고, 일반적인 영양크림은 그렇게 단단하지가 않아요. 특히 수분크림 같은 경우에는 아주 물컹물컹하죠. 근데 이건 정말 단단한 제형이에요. 떨어지지도 않죠, 여러분. 그리고 용량이 500g이라고 했잖아요. 진짜 거짓말 조금 보태면 제 얼굴만 해요. 그래서 정말 두고두고 사용하셔도 좋고, 이 제품 자체가 너무 좋았던 건 뭐냐면 스파츌라가 있어요, 여러분. 이게 이렇게 뚜껑이 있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뚜껑이 있어요. 뚜껑으로 이렇게 덮어놓고 그 위에 스파츌라를 놓고 사용을 하시는데요. 제가 이걸 푹 떠도 너무 제형이 단단하기 때문에 제가 제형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스파츌라로 제가 이렇게 누르면 일반적인 크림은 막 따라 올라와야 되는데요. 요거 보세요. 따라 올라오는 거 있나요? 없어요, 여러분. 그리고 보시면 자, 제가 이렇게 막 긁어볼게요. 이렇게 긁어보면 이게 양이 적으면 안으로 푹푹 들어가야 되는데요. 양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렇게 막 긁었는데도 그냥 그대로 있잖아요, 여러분. 그리고 이 상품 사실은 전신이라고 했으니까 얼굴부터 몸까지 다 사용이 가능하세요. 제가 얼굴에 지금 이렇게 살짝 살짝 해볼게요. 저는 스파츌라로 사용을 권하는 게 사실 우리 손이 그렇게 깨끗하지 않아요. 아무리 손을 깨끗하게 씻었다고 해도 세균이 남아있을 수 있어서, 물론 여러분이 세안을 하시고 손 깨끗하게 닦으시고 화장품을 바르겠지만 여기다가 손 푹푹 집어넣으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스파츌라로 떠서 사용을 하시길 권해드리고요. 화장품을 이렇게 그냥 크림입니다. 뭐 크림 바르는 거 못하시는 분 없죠? 그냥 이렇게 이렇게 막 쓱쓱쓱. 남자분들은 그냥 막 세수하듯이 이렇게 바르시잖아요. 그냥 막 발라도 상관없어요, 여러분. 어떻게 바르시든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 이게 무슨 냄새야? 오, 향이 너무 좋아요. 이 향이 뭐냐면 사실 이 상품 자체가 제가 여러분에게 꼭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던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정제수가 빵프로입니다. 정제수가 하나도 안 들어있어요. 정제수?
그거 화장품의 기본 아니에요? 아니요, 여러분. 정제수는 말 그대로 물을 안에 있는 것들을 전부 다 빼고 성분을 싹 제거하고 그냥 맹물, 마실 수 없는 물이에요. 맹물, 화장품을 만들기 위한 기본 베이스로 만들어 놓은 걸 정제수라고 해요. 그 안에 미네랄이고 뭐고 있는 거 다 빼고 그게 정제수인데 사실 영양가가 하나도 없잖아요. 다 뺐으니까. 그냥 화장품을 만들기 위한 베이스일 뿐이에요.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요. 그런데 이 상품은 정제수를 넣는 대신에 뭘 넣냐면요, 여러분, 이게 이런 거 넣었어요? 이런 거 넣었어요? 이런 거 넣었어요? 하고 놀랄만한 것들이 여기 다 있는데요. 이게 여기 써있는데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요 모양, 요거 물망초예요. 물망초 꽃, 잎, 줄기 추출물이 무려 <gasps> 얼마나? 32%. 32%의 물망초 꽃잎 줄기 추출물이 들어있어요. 물 대신에 물을 넣어야 될 거에다가 물망초 추출물을 넣었어요. 그러면 당연히 그 성분들이 여기 다 들어가 있다는 얘기죠. 기본 베이스로. 그리고 여기에는 오렌지 추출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뭔 냄새야 했던 게 오렌지 향이에요. 이 오일에도 오렌지 향이 들어가 있어요. 물론 오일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색깔 자체도 약간 직접 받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약간 오렌지빛이 돌아요. 그래서 이거는 자연의 어떤 색깔이기 때문에 진하진 않아요. 이걸 완전 노란색으로 만들었다, 오렌지색, 주황색으로 만들었다, 좀 그렇잖아요. 촌스럽죠. 그래서 약간만, 약간만 들어가 있고요. 사실 이 상품을 만든 그 제조사 있잖아요. 제조사를 제가 직접 가서 봤습니다. 제조사 대표님께서 유기농 원료를 많이 사용을 하세요. 그리고 이 화장품에 들어있으면 안 되는 것들은 싹 다 빼셨어요. 그런 건 저 사용 안 해요. 방부제요? 아유, 나 그런 거 안 써요. 이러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 오렌지 오일부터 해서 그 회사 자체가 이름이 홈로즈 코리아다 보니까 로즈 오일이 막 요만한 거 한 병에 막 몇백만 원씩 하는 거, 그런 것들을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워낙에 좋은 재료들을 넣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얼굴부터 몸부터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다 사용을 하셔도 무방한 이유가 있죠. 그만큼 좋은 원료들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 트러블이라던가 그런 게 거의 없다는 거죠. 물론 민감하신 분이 있을 수 있죠. 왜? 아, 나 오렌지 알러지 있어요. 이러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알러지 없이 피부에 어떤 자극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거 스파츌라로 해갖고 지금 발랐잖아요. 사실은 바르고 나서 막 광이 올라와요. 이렇게. 그리고 되게 부들부들하지만 사실은 요게 이렇게 감싸주시면 금방 흡수가 됩니다. 흡수가 되게 빨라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 아이고, 귀걸이도 안 하고 나왔어. 사실 요즘에 제가 요거를 많이 사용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이제 우리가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잖아요. 아, 훨씬 낫죠? 아우, 진작에 써야 돼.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면 진짜 건조해요. 여름 내내 땡볕에 얼굴에 몸에 다 노출됐잖아요. 아무리 마스크 쓴다 그래도 마스크 자외선 다 뚫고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 각질이랑 이런 것들이 안에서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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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가 가을이야? 추워졌어? 나 밖으로 나갈래. 이러고 그냥 막 얼굴이고 막 몸이고 다 올라옵니다. 그러면 그 각질들 뭐 씻어내면 다 없어져요? 아니에요. 다 없어지지 않아요. 각질은 나와 그냥 일심동체야. 같이 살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부드럽게 부드럽게 크림을 발라서 얘를 달래줘야 돼요. 각질도. 그리고 나서 떨어뜨려야지. 너 나가! 안 나갑니다. 자, 그러면 얼굴에만 바를 게 아니라 우리 여기 팔 뒤꿈치 아시잖아, 우리. 여기 각질이 진짜 장난이 아니잖아요. 우리 애들 같은 경우에 여기 막 각질 생겨가지고 엄마 나 하얗게 일어나요 이런 얘기하면 엄마들이 그래? 뭐 발라주지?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바르시면 됩니다. 요렇게 바르시잖아요. 그러면 진짜 부드러워요. 각질 다 어디 갔어 할 정도야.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저는 여기가 겨울 되면은 그렇게 하얗게 일어나는 게 너무 싫더라고. 그리고 여름에도 사실 반팔 입고 다니면 이런 데 각질 있으면 좀 보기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발라만 주시면 끝나요. 얼마나 반짝반짝 빛나고 좋아요. 그리고 남자분들 이 발 뒤꿈치 각질 엄청 많이 올라오잖아요. 거기에도 발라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우리 핸드크림 발라요. 핸드크림 맨날 바르잖아요. 손 부드러우라고. 요거 그냥 발라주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크림하고 오일을 같이 판매하는 이유가 있죠. 우리가 이 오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오일은 아우 이거 얼굴에 좀 미끄덩미끄덩한데 무슨 굳이 오일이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오일은 왜 사용을 해주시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크림을 바른 다음에 오일을 사용하시면 좋은데 그 이유가 있어요. 물론 같이 섞어가지고 레이어드해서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요. 이 오일을 사용하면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 오일이라는 건 이 얼굴에 보습막을 형성을 해줘요. 보습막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얼굴에다 뭘 막 발랐어. 돈을 막 쳐들여가지고 비싼 화장품을 다 발랐어. 그런데 얘가 이 공기를 통해서 다 날아갈 수 있어요. 그럼 못 날아가게 막아야 되잖아요. 그 막는 역할을 오일이 해줍니다. 이 오일은 그냥 아우 이거 좀 미끄덩거려요 그러실 수 있잖아요. 그런데 아 미끄덩거려요 해도 바르셔야 되는 게 오일인데 요 제품은 여기 있는 것과 똑같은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 오일 성분도 사실은 여러분 해바라기씨 오일, sweet almond 오일, 호호바씨 오일 이런 것들이 여기 다 들어있어요. 막 좋은 건 다 들어있어. 어쩜 좋아. 그래서 요거를 보시면 스파츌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많이 할 것도 없어. 자, 살짝만, 살짝만 당기세요. 그래서 제가 이걸 손에다가 또로록 또로록 해볼게요. 이 물방울처럼 보이시죠? 이렇게 해가지고 발라주시면 이게 보습막을 형성을 합니다. 보습막을 형성하고, 이게 뭐야? 향 되게 좋아. 요거는 크림보다 향이 더 진해요. 그래서 오렌지 향이 여기서 나고요. 아, 이거 너무 좋다, 향. 어떡해. 어머나, 향수 같아. 어머나, 향수처럼 이거 뿌려야 되나 봐. <laughs> 향이 왜 이렇게 좋아? 그리고 이렇게 보습막을 형성을 해주면 크림을 아까 발랐잖아요. 바르고 오일까지 딱 발라주면, 근데 오일 발랐는데 미끄덩거리는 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 벌써 다 흡수되고 없어요. 이렇게 해주시면 이 손에 보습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기본적으로 주름 기능성과 미백 기능성을 갖고 있어요. 우리 여름에 다 탔어. 어쩔 거야 이 까매진 얼굴. 아, 나 뭐 하고 싶어. 벗겨낼 거예요? 안 돼요, 여러분. 요즘에 병원 가는 것도 힘들어요. 피부과 한번 가려면 얼마나 많이 기다려야 되고 막 그러는데요. 요것만 발라주시면 기본적으로 미백 기능성이 있기 때문에 항상 낮에 사용을 해주시고, 주름 기능성. 주름은 밤에 잘 때 이 세포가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밤에 또 사용을 해주시고, 그러면 주름 기능성과 미백 기능성 두 가지 토끼를 잡으시는 거예요. 아셨죠, 여러분? 오일은 섞어서 레이어드해서 크림하고 같이 사용해 주셔도 되고요. 단독으로 사용하실 때는 크림을 바른 다음에 사용을 해주시던가, 아, 나 오늘은 크림은 좀 안 바를래요 하시면 오일만 사용하실 때는 스킨 바르시고 에센스 바르시고 로션 바른 다음에 사용을 해주세요. 아, 나 화장품 쓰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이건 언제 쓰고 이건 언제 쓰, 이런 분들 되게 많으세요. 아, 에센스는 뭐고 앰플은 뭐고, 나 이름이 너무 헷갈려. 그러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름에 따라서 이게 쓰는 방법이 다릅니다, 여러분. 알고 계셨어요? 우리가 소위 말하는 세럼, 에센스, 앰플 다 같은 애예요. 스킨 바른 다음에 바르는 똑같은 애인데 뭐는 세럼이고 뭐는 에센스고 뭐는 앰플이야? 라고 얘기하시는 건 사실 제형의 문제예요. 우리가 세럼이라고 하는 건 제형이 그냥 물처럼 똑 떨어지는 걸 세럼이라고 합니다. 에센스는 그보다 조금 늦게 떨어져요. 앰플은 아주 고농축이기 때문에 그보다 더 늦게 떨어지죠. 그래서 우리가 뭐 기미 앰플이다 그러면 이렇게 딱 하면 똑똑똑똑똑 이렇게 떨어지는데 세럼을 바르면 쭉 떨어지죠, 스킨처럼. 이런 제형의 차이를 에센스니 세럼이니 앰플이니 라고 말했는데 어떤 분들은 저는 에센스도 쓰고 세럼도 쓰고 앰플도 다 써요. 어쩌라고 똑같은 걸 3개씩이나 써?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대부분은 세럼이나 에센스 종류는 오전에 사용을 하시고요. 가볍게. 앰플 종류는 저녁에 사용을 하십니다. 두꺼워도 되니까 알고 사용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요즘에는 아이크림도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아이크림 언제 발라요? 언제 바를까? 아이크림 눈에만 바르니까? 아니요. 요즘에는 아이크림을 눈에만 바르지 않잖아요. 그래서 영양크림 바르신 다음에 아이크림 입가나 눈가에 바르셔도 되고, 아이크림을 요즘엔 얼굴 전체에 바르기도 해서 굳이 영양크림을 사용하지 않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아이크림도 사용 방법을 잘 숙지하시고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스킨은 뭐고 토너는 뭐고 astringent는 뭐야? Astringent는 옛날 말이고요. 요즘엔 잘 사용하지 않아요. 요즘엔 토너 아니면 스킨이라고 얘기하는데 토너와 스킨은 같은 겁니다. 그냥 이름만 다르지 그냥 스킨이에요. 그런데 요즘에는 미스트 스킨이 있어요. 뿌리는 스킨이 있습니다. 이건 언제 사용하냐? 세수한 다음에. 그리고 퍼스트 세럼이라는 게 있어요. 퍼스트 세럼 뭐냐? 세수한 다음에 다른 거 다 바르기 전에 이거부터 바르세요가 퍼스트 세럼이에요. 퍼스트 세럼을 쓰시고 나서 미스트를 뿌리든 스킨을 바르셔야 돼요. 퍼스트라는 말이 들어가면 항상 이거는 세수한 다음에 바로 바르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화장품에 대해서 너무 복잡해요. 복잡하시면 스킨, 로션, 에센스, 크림 4가지만 <laughs> 바르십시오. 이렇게 얘기도 해요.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옛날 말로 아우 그거 있잖아 그거 스킨, 로션, 에센스, 영양크림 요 4가지만 바르셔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기능에 맞춰서 우리가 사용을 하면 좋으니까 화장품에 대해서 알고 사용하시는 게 좋겠죠. 어떻게 하다 보니까 화장품 상식까지 얘기를 했네요. 자, 이 크림 제가 지금 얼굴에도 발랐고요. 손에 미끄러우면 제가 방송 못하죠. 얼굴에도 발랐고 손에도 발랐고 팔꿈치에도 발랐어요. 저는 요거는 사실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목주름에 신경이 많이 쓰이거든요. 저도 40대다 보니까 목주름 정말 많이 신경을 쓰고요. 요즘에 여름에 다이어트 엄청들 하시잖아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다이어트 할 때 <laughs> 이 살이 급격하게 빠지면 몸이 쭈글쭈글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살이 갑자기 또 찌시는 분도 있잖아요. 운동하시는 분들 근육 키운다고 갑자기 살이 찌잖아요. 그럼 이런 데 다 갈라져요. 그런데 요거를 사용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이 피트니스 센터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입점이 돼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운동을 한다 그러면 필수예요. 임신했다 필수예요. 애 낳은 지 얼마 안 됐다 당연하죠. 그리고 나 애 있어요? 애하고 같이 사용하세요. 남편들 같은 경우에도 요거 하나만 싹. 저희 남편도 그냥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이거 촉촉촉 그러면 끝나요. 얼마나 편하고 좋아요. 남자들 이것저것 바르면 아 귀찮아 됐어 너나 발라 그러잖아요. 근데 요거 하나면 끝납니다, 여러분. 자, 크림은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릴게요. 퓨얼 마크베리어 타이트닝 크림이고요. 요거 500ml짜리예요. 잊지 마세요, 500ml. 그리고 요 오일 여러분, 오일 여기 보이시죠? 자, 오일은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뭐 요거하고 비교도 안 되지. 오일 요거 용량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오, 유통기한도 괜찮아요. 그걸 잊지 않네. 오일도 같이 섞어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오일 자체도 지금 뭐 임신 전후, 성장기, 운동할 때, 체중이 갑자기 불었을 때나 체중이 갑자기 줄었을 때 요때 사용하세요. 다 나와 있고, 이게 용량이 60ml예요. 일반적인 오일 용량이 30ml에서 40ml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거 60ml나 돼요. 그래서 요거 한 방울, 진짜 많이도 넣을 것도 없어요. 한 방울만 레이어해서 사용하셔도 되고 그냥 사용하실 때도 한두 방울이면 충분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상품 여러분 어떠셨어요? 제가 판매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판매하고 있는 상품이고요. 사실은 이 상품을 live commerce를 하려고 준비 중인 상품이어서 제가 이렇게 연습 영상을 올려보는 겁니다. 제 이 연습 영상 여러분 보시고 어떠신지 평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지난번 영상 댓글이 너무 좋아가지고 감사해요. 당장 방송해도 되겠다, 요 정도면 괜찮다 하시는 분들 많아서 제가 용기 얻어서 live commerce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네이버 라이브 방송을 하려고 네이버에 신청을 해놨어요. 채널 개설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조만간 이 퓨얼의 타이트닝 크림은 네이버 라이브에서 여러분과 함께 만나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